다음 중 y가 x에 대한 함수가 아닌 것은, 자, 첫 번째 x의 절대값 y라고 했다. 그러면 x의 절대값 y가 되니까 y는 x의 절대값. 자, 이 식이 함수이냐? 함수가 되려면 x가 하나일 때 y가 유일하게 하나가 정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1을 넣으면 1, <clears throat> 마이너스 2를 넣으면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를 넣으면 5, 이렇게 무조건 하나가 정해지면 함수가 되는 겁니다. 유일하게 하나가 정해지면 그게 함수가 되는 거다. 그래서 비록 여기에서 마이너스 5를 넣으면 5가, 함수값이 5가 나오고 플러스 5를 넣어도 함수값이 5가 나온다. 이 두 개가 같은 것은 상관없어. 이 두 개가 같은 것은 상관없는데 어떤 게 함수가 안 되냐면 x에다가 1을 넣었는데 함수값이 두 개가 나오거나 세 개가 나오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함수값이 안 되는 겁니다. 똑같은 함수값이 나오는 것은 함수가 되는 건데 한 수를 넣었을 때 답이 두 개가 나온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소금의 양 y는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소금물의 양 곱하기 100분의 농도. 그러면 2x 당연히 함수되지, 1차 함수니까. 그 다음에 키가 x cm인 사람의 몸무게 y. 자, 이거는 함수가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 키가 만약에 175인 사람이 있는데, 키가 175cm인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60kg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75kg, 어떤 사람은 100kg, 엄청나게 많다고. 이렇게 x값이 하나인데 y값이 여러 개 되면 함수가 안 되는 겁니다. 됐지? 그래서 x값이 하나일 때 유일하게 하나가 정해져야 된다. 길이가 40인 끈 x를 사용하고 남은 끈의 길이 y. 그럼 y는 전체 40에서 x를 빼버리면 얘도 1차 함수가 됩니다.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그러면 y는 3x. 그래서 얘도 1차 함수가 된다. 그래서 답은 3번.